성 요한 마리아 비안네 사제 기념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교구청 관리국장 이재혁 루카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오 복음 14장 13절에서 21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세례자 요한의 죽음에 관한 소식을 들으신 예수님께서는 배를 타시고 따로 외딴 곳으로 물러가셨다. 그러나 여러 고을에서 그 소문을 듣고 군중이 육로로 그분을 따라 나섰다. 예수님께서는 배에서 내리시어 많은 군중을 보시고 가엾은 마음이 드시어 그들 가운데 있는 병자들을 고쳐주셨다. 저녁때가 되자 제자들이 예수님께 다가와 말하였다. 여기는 외딴 곳이고 시간도 이미 지났습니다. 그러니 군중을 돌려보내시어 마을로 가서 스스로 먹을 거리를 사게 하십시오. 예수님께서 그들을 보낼 필요가 없다. 너희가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하고 이르시니, 제자들이 저희는 여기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가진 것이 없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것들을 이리 가져오너라 하시고는 군중에게 풀밭에 자리를 잡으라고 지시하셨다. 그리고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손에 들고 하늘을 우러러 찬미를 드리신 다음 빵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그것을 군중에게 나누어 주었다. 사람들은 모두 배불리 먹었다. 그리고 남은 조각을 모으니 12광주리에 가득 찼다. 먹은 사람은 여자들과 아이들 외에 남자만도 5,000명가량이었다. 평화방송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부터 9일 토요일까지 강론을 하게 될 관리국장 신부 이재혁 루카 신부입니다. 점점 더 더워지는 여름이고 그 중에서도 이번 한 주는 가장 덥다는 삼복더위 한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건강하게 이 더위를 잘 이겨내시길 기도드립니다. 오늘은 본당 사제의 주보성인이신 요한 마리아 비안네 신부님의 기념일입니다. 그렇지만 본당 신부님들께 비안네 신부님처럼 살아라고 한다면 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감히 넘볼 수 없는 것이 바로 하루의 대부분을 고해성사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제가 본당 신부로 있을 때 보통 미사전 30분 정도 고해성사를 주기 위해 고해소에 들어가 있으면 주일을 제외하고는 고해를 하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평소에 미리미리 고해성사를 하시면 좋겠지만 사정은 그렇지 못합니다. 그런데 1년에 두 번 부활과 성탄에 합동 판공성사를 위해 여러 본당을 다니게 되면 사정은 달라집니다. 맛집으로 유명한 가게에 들어가기 위해 대기표 들고 서 있듯 1년에 두 번 성사표 들고 줄 쭉 늘어서서 형식적인 고해성사를 하는 것이 요즘의 우리들 모습입니다. 그래도 1년에 이렇게 두 번이라도 자신을 성찰하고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갖는다는 것마저 가벼이 만들 수는 없어 최선을 다하려고는 합니다. 그런데 보통 고해소라는 곳이 그렇습니다. 그 조그마한 공간에 틀어박혀서 듣기 좋은 소리도 아니고 죄에 대한 이야기만 듣고 있으면 사실 한 시간만 지나도 슬슬 짜증이 나게 됩니다. 그래도 준비를 잘 해서 새로운 마음으로 살기 위해 자신의 죄를 진심으로 뉘우치는 모습을 보면 이 시간이 참으로 은총의 시간이구나 싶습니다. 그러다가 아무런 준비도 없이 그냥 사는 게 다 죄지요 하시며 아무 말씀이 없을 때면 답답하고 안타깝고 짜증이 나기도 합니다. 비안네 성인의 고해성사에 대한 모습을 생각하면서 이런 제 모습이 참으로 부끄럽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르스 본당에서 42년을 본당 신부님으로 사신 비안네 성인을 찾아오는 사람이 매년 2만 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하루 평균 55명입니다. 그러다 보니 비안네 성인께서는 밥 먹는 시간, 설교를 준비하는 시간, 미사 시간, 그리고 성무일도 시간을 제외하고는 하루에 매일 12시간에서 16시간을 고해소에 앉아 계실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비안네 성인을 본당 신부들의 주보 성인이라 부르지만 또한 비안네 성인을 고해의 사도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평생을 고해성사를 주시며 사셨다고 표현해도 충분할 만큼 고해를 통한 영혼의 회복을 위해 힘쓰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고해성사에 대해 새롭게 생각해 보았으면 합니다. 고해성사는 죄의 회개를 통한 하느님과 이웃과의 일치를 이루어주는 은총의 성사입니다. 1년에 두 번 합동 판공성사 때 고해성사를 하시기보다 평소 잘 준비하셔서 하느님의 자비를 체험하는 참된 고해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셨으면 합니다. 그런 신자들을 통해서 우리 사제들도 보람과 기쁨을 느끼게 될 것이고 고해소가 갑갑하고 짜증나는 공간이 아니라 은총의 공간과 시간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고해성사는 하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